안녕하세요. 순플러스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임종민입니다. 사람의 얼굴에는 다양한 위치에 주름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름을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나이 들어 보이는 노안 이미지인데요. 특히 코 양옆부터 시작돼서 입가까지 길게 내려오는 팔자주름은 주름의 깊이 자체도 깊고 일반적인 얼굴 주름들에 비해서 눈에 띄고 훨씬 나이가 들어 보이게 합니다. 또 주름의 깊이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입이 돌출되어 보이기도 하고 화나 보이고 뾰루퉁해 보이는 인상을 남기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팔자주름 왜 생기는 것일까요? 일반적인 얼굴 주름은 노화의 원인이 가장 크지만 팔자주름은 그 원인이 다를 수 있습니다. 팔자주름이 생기는 원인으로는 첫 번째, 표정 버릇이나 과도한 표정 변화 등으로 근육이 많이 움직이는 경우, 두 번째, 광대 쪽에 과다한 지방의 축적으로 인해서 피부가 처진 경우, 세 번째, 유전이나 선천적인 원인으로 코 양옆이 더 많이 심하게 꺼진 경우, 네 번째, 노화로 인해서 콜라겐이 감소하면서 피부가 처진 경우 등, 그리고 이런 것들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팔자주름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원인이 다양한 만큼 팔자주름의 개선 방법 또한 다양합니다. 비교적 간단한 방법으로 팔자 필러와 콜라겐 주사가 있고, 녹는실을 이용해서 피부 탄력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팔자 실리프팅, 오랜 유지력과 맞춤 보형물로 깊은 주름에도 자연스러운 효과를 주는 귀족 수술까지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팔자 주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간단하면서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팔자 필러의 경우 꺼짐이 심하지 않으면서 수술이나 회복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필러의 경우 잘못된 위치에 필러가 주입되면 도리어 이전보다 더 팔자주름이 부각되어 보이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 의료진을 통해서 안전하게 시술받아야 합니다. 팔자 콜라겐 주사는 자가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피디오 성분의 주사로 피부 진피층이나 피하 지방층에 주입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탄력을 되찾아 자연스러운 볼륨감이 생기면서 꺼진 부위를 개선시켜줍니다. 콜라겐 주사 또한 팔자 필러와 마찬가지로 꺼짐이 심하지 않고 처음으로 팔자주름 개선 시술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앞광대 볼처짐으로 인해서 팔자주름이 도드라진 경우라면 팔자 실리프팅을 추천드리는데요. 삼백육십 도로 분포된 쓰리디 입체돌기 구조의 피디오 실로 팔자주름을 부각시키는 피부를 당겨 올려주면서 주름 해결과 피부의 탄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노화나 윤곽수술로 인해서 피부가 처져서 팔자주름이 부각되어서 신경 쓰이시는 분들께 적합할 수 있습니다. 반영구적인 유지력과 개별 맞춤 보형물로 주름이 깊어도 지방이 많아도 입 주변의 움직임이 많아도 자연스럽게 팔자 부위를 개선해주는 귀족 수술 또한 좋은 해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자에게 알맞은 일 대일 맞춤 보형물 제작으로 깊게 패인 주름의 볼륨감은 물론 오래도록 자연스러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다만 귀족 수술의 경우 코 옆, 양옆에 꺼진 부위에 귀족 보형물이 삽입되는 것이기 때문에 입가까지 길게 내려온 주름에는 효과가 미미할 수 있어서 환자분의 상태에 맞는 시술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팔자주름 개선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팔자주름 시술은 환자마다 꺼짐 정도나 피부 상태, 주름의 원인 등에 따라서 진단이 달라지고 그에 따른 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전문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soon.